오늘은 콩팥 질환과 만성 콩팥병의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 세계신장학회와 국제신장재단연맹이 지정한 세계 콩팥의 날입니다. 고령화 시대로 돌입하고 있고 또 식습관의 서구화가 진행되면서 만성 콩팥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이런 만성 콩팥병 비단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한양대병원 신장내과 이창화 교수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이 세계 콩팥의 날이라고요. 이렇게 따로 지정이 될 정도로 굉장히 콩팥 관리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콩팥, 우선 어떤 기능을 하는 장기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콩팥 기능 중에서 잘 알려진 것은 소변을 통해서 노폐물을 배설하는 기능이고요.
네.
콩팥이 그 노폐물을 내보내지 못하게 되면 몸 안에 쌓이면서 다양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노폐물 제거 기능 외에도 콩팥은 우리 몸을 항상 일정한 상태로 유지하는 항상성 유지 기능이 있고요. 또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여러 가지 호르몬이나 효소를 생산하는 내분비 기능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우리 몸을 유지하는 데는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네. 저희가 앞서서 최근 이 만성 콩팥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 이런 게 뭐 고령화라든가 식습관의 영향이다, 이렇게 좀 설명해 드렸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원인 때문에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겁니까?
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한 2013년 조사를 보면은 만성 콩팥병으로 진료받은 사람이 연평균 한 13.6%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환자가 증가한 이유는 아무래도 전체 인구가 노령화되면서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콩팥병의 원인이 되는 병들을 가진 사람들이 급속도로 늘어나는 것이 중요한 원인이고요. 또 나이가 들면서 만성 콩팥병의 중요한 원인인 당뇨나 고혈압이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병을 가진 기간도 늘어나면서 합병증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서 이렇게 만성 콩팥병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신장질환 조기 발견을 중시하게 되면서 건강검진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조기 진단이 많아진 것도 환자 증가의 한 가지 원인으로 생각됩니다.
만성 콩팥병이 연평균 13.5%나 증가했다라는 건 꽤 가파른 상승 속도인 것 같은데, 특히 만성이라는 말이 붙으니까 더욱더 경각심을 좀 심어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만성이라는 말이 붙은 만큼 아무래도 이게 치료가 쉽지 않기 때문에 계속 만성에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좀 힘들고 위험한 병이라는 뜻입니까?
네, 다른 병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간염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상 지속돼야 이렇게 만성이라고 하는데요. 신장질환 같은 경우에는 3개월만 지속되면 고정된 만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지만 만성 콩팥병이라고 해도 원인이 되는 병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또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고 다양한 예후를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당뇨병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진행하게 되면은 활을 떠난 화살처럼 되돌리기 어려운 경우도 있지만 일부 사고체 신염처럼 치료를 하게 되면 이전 상태로 회복시킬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제일 좀 중요하게 짚어봐야 할 부분이 유발 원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런 만성 콩팥병 유발 원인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예, 뭐 원인은 아주 다양하지만 당뇨병과 고혈압이 가장 흔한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콩팥 자체의 병인 만성 사구체 신염이 다음으로 흔한 원인입니다. 또 그 외에 뭐 유전병이나 선천성 질환, 약물에 의한 부작용 같은 것들이 중요한 원인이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는 심한 비만일 경우에 만성 콩팥병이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올해 세계 콩팥의 날 주제가 콩팥병과 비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 그러니까 2015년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분석한 자료를 보면은 체질량 지수가 35 이상인 초고도 비만 환자에서 만성 콩팥병의 유병률이 25.2%로 정상 체중인 사람에 비해 사람들이 한 6.7%인 것과 비교해보면 한 2.8배가 많았습니다.
네. 우선 가족력이 있는지를 좀 알아봐야 할 것 같고 또 체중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게 증상이 내가 느낄 수 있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까? 아니면 모르고 지나가기 쉬운 겁니까?
네, 이 콩팥병은 많이 망가질 때까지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네.
또 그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이 이런 병을 가진 분들을 포함해서 콩팥병의 위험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또 만성 콩팥병이 악화되면은 노폐물이 몸 안에 쌓이면서 요독증 외에도 그 빈혈이나 뭐 전해질 이상, 뭐 대사성 산증, 혈액응고 장애, 뭐 혈압이 막 급격히 변한다던가 뭐 심혈관 질환이 악화될 수도 있고 대사성 뼈질환 같은 뭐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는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결국 투석이나 신장 이식이 필요하게 됩니다.
투석이나 신장 이식이라는 말만 들어도 상당히 두려움이 앞섰는데 이렇게까지 가지 않게 관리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과일이나 채소를 많이 먹곤 하는데 오히려 만성 콩팥병 환자들은 이런 과일이나 채소가 해로울 수도 있다고요.
네, 이 과일이나 채소는 칼륨이 많은 음식입니다. 그 만성 콩팥병이 진행하게 되면은 소변으로 칼륨을 내보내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고칼륨 혈증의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이런 고칼륨 혈증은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심정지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한 만성 콩팥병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섭취하는 건 만성 콩팥병 환자들에게 위험할 수도 있다. 굉장히 좀 주의 깊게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은데 이처럼 만성 콩팥병 환자들이 좀 주의해야 할 사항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예, 콩팥병 환자들은 콩팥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는 생활 습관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뭐 고혈압이나 부종을 예방하기 위해서 소금을 좀 적게 먹는 것이 좋고요. 환자에 따라서는 단백질을 적게 먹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륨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또 인이 많은 음식이 포함된 그런 음식들도 좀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금연이 도움이 많이 되고 또 CT 같은 영상 검사를 할 때 사용하는 조영제나 관절염에서 흔히 사용하는 진통소염제 같은 이런 신독성 약물들은 콩팥병을 갖다 급격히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어떤 질병이든 이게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앞서 증상을 느끼기 어려워서 좀 방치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 검진을 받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내가 좀 느낄 수 있는 자가 진단 방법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네. 예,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만성 콩팥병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경우를 말씀드리면은 피로감을 잘 느끼고 기운이 없다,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졌다, 식욕이 거의 없다, 또 잠을 잘 못 잔다, 밤에 쥐가 잘 난다, 다리가 좀 붓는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푸석푸석하다, 그리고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또 특히 밤에 소변 때문에 여러 번 잠을 깬다, 최근에 혈압 변화가 심하다, 이런 경우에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증상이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증상이 없다고 하시니까 앞서 짚어주신 것처럼 정기적인 검진을 받고 만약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 한 번쯤 의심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양대병원 신장내과 이창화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